아, 이거 싸우는 거 아니었지? 짜자잔 짜잔. 빨리 와. 야, 너 전쟁 그거 하는 것보다 네가 썸네일이 예쁘겠다, 야. 전 어떻게 보상해 줄 거냐? 저 경비병의 목숨은. 너무 쉽게 죽이는 거 아니냐? 야, 물건이라도 부수던가. 무기만 남았잖아. 감사합니다. 와봐, 나 일도 안 달아. 아, 추락 썼어야 됐나? 야, 쟤 죽겠다, 야. 그만 때려라. 비켜, 쓰레기들아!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올라가니? 눕겠어요. 이리 와봐. 나랑 아가리 싸움 하겠다 이거지? 이리 와. 그만 쏴! 그렇지. 기념사진이나 찍을까 우리? 그만 때려라.
Need. Ovuta med Kodav, caught like a bear in a trap.
야, 너 색깔이 약간 썸네일 나오기 어려운 색깔이다.
Zukfini gun kogra drun viki, Dovahkiin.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냐?
Ah, I forget.
이름 좀 치워봐.
You do not have the Dova speech.
썸네일 안 나와. 이름 치워!
My eagerness to meet you in battle was my undoing, Dovahkiin.
이 촌스러운 중국인 같은 이름 보고 싶지 않아.
I salute your, hmm, low cunning in devising such a gramin. Zuu Pinsir Reni many among ourselves. Once he has his do Mindo Zuu lost ofan um hmm.
스컬답은
Only, of course, I could fly you there, but not while imprisoned like this.
어디로 올라갔었지?
You've made a dragon submit to your will. A feat to rival the legendary
I can't believe that worked.
풀어.
You sure about that? Your funeral. Someone else is gonna have to help you get him back in there again.
아우.
Get ready to open the trap.
Was nu? Dini dein Ruth.
가자 인마. 타고 날아가는 걸 썸네일로 쓰겠다. 야, 너 되게 예쁘게 생겼다 근데.
Saran Uth. I await Zuk Brit. Amativ.
퀘스트 화면 치워!
Mubokotin Stinselo.
어, 야, 퀘스트 화면이 가렸어. 제일 예쁜 장면을. 아. 아. 야, 이거다.
This is as far as I can take you.
아, 떠들지 마. 아, 너 썸네일로 써야 되는데 왜 자꾸 떠드니? 닥쳐봐.
I will look for your return.
머리 여기 나 다시 봐. 쳐다봐.
Or
아, 그래, 그래. 쳐다봐, 쳐다봐, 쳐다봐. 아, 왜 그따위로 쳐다. 아, 어디 가니? 나 그냥 갈 거야. 썸네일의 노예야. 지금 가장 재밌는 컨텐츠가 썸네일 찍는 거야. 협. 뭐하냐, 얘. 지나갑니다. 안 달아, 안 달아. 어우, 야. 세상에 뭐 대기하고 있었니? 제법인걸. 백오십 누구냐? 누가 에보니 워리어만큼 띄우냐 데미지 지금. 피했다. 피했다. 어, 야! 아, 진짜 미친놈이야. 그만 쏴. 간지러워. 스컬답은 사원. 어디 보자. 저기 위에서 뛰어 올라갈걸. 비켜줄래? 아, 그만 밀어봐. 간다. 잘 있거라.
전설라인도 간지럽구만. 비키거라! 촉촉촉. 위였나? 아우야. 아, 야, 일찍 보내준 줄 알고 순간적으로 감사할 뻔했잖아. 아, 누구, 누가 자꾸 활로 관통 쓰냐? 쇠뇌냐, 무슨? 겨우 백 찍었네. 그렇지. 아우, 어두워. 여기 뭐였더라? 반대, 반대편에 있었나? 아, 뱀이구나. 됐네. 열어. 나간다. 예측샷을 했지만 우연히 멈춰서 피했어. 그렇지. 어디, 어디? 어느 걸로 열었지? 기억이 안 나네? 이거였나?
너 갖고 있지? 내놔. 아마 너일 거야. 너가 아니면 안 돼. 그렇지. 다이아몬드. 기억 안 난다 이거. 여우 천사새. 여천새. 그렇지. 기니? 아, 이거 스톰콜이죠? 스톰콜. 스톰콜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영혼 중에. 재밌어. 화려하고. 용소환 솔직히 별로야, 생긴 거. 특히 더네비어 그 디자인 딱 나오는 거 보고. 아, 소환수축은 멋있긴 한데 그래도 안 주고 온 거 처음이네. 나와봐. 어디서 내 거야. 뭐 먹은 다음에 다시 갖다 놓으면 되죠? 설마 네가 뽑아야 되니? 원래 이랬나? 나 그리 뽑은 다음 주게 되는구나. 아씨. 느려 터져가지고 날 힘들게 해, 나크인. 뽑아. 언제 뽑을래요? 잘했어. 오십, 오십 레벨짜리가 백오십 원에 덤벼, 이씨. 주제도 모르고 말이야. 나크린 지팡이는 약간 이런 능력입니다. 오십. 됐죠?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메인이다. 이렇게 좋은데 삼십 분 걸렸어. 스카이림은 삼십 분간 하는 사람도 있던데 어찌 이렇게 돼버렸네.
죽은 사람의 영혼 같은 게 나옵니다. 착해서 하나 아무도 안 죽였기 때문에 아무도 안 나오죠? 라고 말라 그랬는데 제국군이 나왔네요. 쟤는 내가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지가 싸우다 죽은 건데 뭐. 깜짝 놀랐네. 아까 봤던 갈마 같은 애들 다 여기 다 나오고요. 전사 길드라던가 사보스 아래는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사보스 아래는 아마 미궁에서 나와서 그런가 봐. 디엘씨 애들도 안 나올 겁니다 아마. 추가 안 해놨겠지? 디엘씨를 함으로써 추가되는 건 아마 대사밖에 없을 거예요. 미락, 미락에 대한 대사. 알두인을 뭐 잡았으면은 미락이지. 미락 처음 만났을 때 대사를 치고, 아니면은 알두인 대사를 치겠죠. 미락을 죽였으니까.
What brings you, Wave? A face, but Shor restrained our wrathful onslaught. By what right do you request? Ah, living or dead, by decree of Shor, none may pass this perilous bridge.
어쭈 제법이다?
Judge them worthy.
어, 일어나.
You fought well. Fight.
한방인 주제 말이야. 저 순이 알두인보다 세다는 <laughs> 평가가 많죠. 어렵다는. 알두인은 다굴로 잡는데 쟤는 이제 일 대일이기 때문에 그런 평가가 있는데, 내 상대 아니지. 순 레벨 백이더라. 레벨 scaling을 백까지 해놨어 미친놈들이.
Welcome by
이스그래머, 이스그래머의 방패 같은 거 얻을 때 나오는 그 이스그래머죠?
Gormlaith, the fearless, glad-hearted in battle.
생각보다 허접하게 생겼죠?
Hakon, the valiant, heavy-handed warrior.
내가 알기로 방패 들고 와도 딱히 작용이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Feldir, the bold, far-seeing and grim. The three await your word to loose their fury upon the
여기서 초레어 아이템인, 슈퍼 레어 아이템인
Hail, comrade.
소 대가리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far you
기타로 들어가요? 그랬니? 여기 있구나.
travel, your trials long, to taste Sovngarde's sweet delights.
Food or song unending. Drinking, fellowship, and boasting.
바로 차!
Come, let us share a cup of mead
뚜뚜뚜뚜.
At long last,
and trade tales of our time.
얘는 그
Alduin's
Rise
엘더스크롤에서 드래곤 추락을
Now is to see
heart burn
알려줬던
Us long
for
그
ago.
revenge. A cup of
찌꺼기들이죠? 전멸당한 미개한
Listen forth
Our well-tempered
놈들.
the worm,
revenge.
None have yet bested me in boasting or drinking.
wherever he lurks.
Hold, comrade. Alduin's mist is more than a snare. Its shadowy gloom is its shield and cloak.
너 왜 안 밀리니?
But with four voices,
Felldir speaks wisdom. We must drive away his mist, shout it,
시끄럽다. 반짝반짝 빛나지 말아라.
Alduin escaped us long ago.
and then unsheath our blades in desperate battle foe.
알두인에게 복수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To battle, my
가자! 맵 예뻐. 저기까지 찍을 썸네일은 없다.
전설 맞나? 맞구나.
The eyes of Shor upon you this day. Defeat Alduin.
이리 온. 빨리 온. 참고로 순이는 도와주지 않습니다. 저기서 구경합니다. 미친놈이. 이유는 모르겠어요. 지가 꿀리나 보지 뭐. 어, 하늘의 평은 거의 안 쓰는, 내가 게임하면서 거의 안 쓰는 하늘의 평을 여기서 유용하게 쓰죠? 여기 아니면 쓸 일이 없지 않나? 나 비 오는 날도 거의 없기 때문에 비 쓰긴 하긴 하는데.
Cannot fight the foe in this mist.
빨리 뿌려봐.
Clear skies! Combine our shouts!
다 끝난 다음 쳐야지 호응이 됩니다. 미친 게임이라서. 음, 그래서 끝나기 전에 막 쳐버리면은 음, 같이 안 쏴요. <laughs> 이상한 놈들이기 때문에. 드래곤이면서 안개 뒤에 숨는 것 봐. 이렇게 대사 친 다음에 안 하면 안, 안 해줍니다.
Again, together, Alduin is strong.
이게 기다려야 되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쿨타임 초기화가 됐을 텐데 이렇게 하나도 안 되냐? 그렇지, 오십 퍼센트잖아. 또 뭐 없냐? 찍을 거? 양손 구십구인데? 이건 됐어. 대학살. 다음! 저거 쓰면은 이제 내가 이거를 착용하고 있으면은 음, 이게 나가는 거죠 뭐. 회복이 사 퍼센트 확률로 평타 치면 개사기. 너 대사, 대사 쳐 빨리.
Does his strength have no end? Is our struggle in vain?
Stand fast! His strength is failing.
너흰 죽었으면서 뭐 그런 걸 신경 써.
Once more and his might will be broken.
그냥 계속 하면 되지.
Power
영혼이 노골노골해질 때까지 계속 지르면 되지 뭐.
for breath.
팀워크 안 좋은 것 봐라. 한 번에 쏴버리지. 내려와!
Endless
넌 죽었어, 마.
wait gives way to battle. His death or ours.
야, 예쁜 것 봐라, 맵. 어딨니? 거기 있니? 내려와. 음, 한방이야, 예약이야. 이리 와! 죽어. 너는 바로 썸네일이다. 우와! 사라지도록! 그렇지.
This was a mighty.
보내주세요.
This. They, when you have, when you are ready to rejoin the living, just bid me. Return now to this rich boon from Shor, my lord.
예. 예.
A shout to bring a hero from Sovngarde in your hour of nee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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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맵, 맵 예쁜 것 봐. 와, 이거 이엔디 아니, 아, 야, 잠깐만요. 아, 맵, 맵 좀 볼라 그러는데 바로 보내버리네. 그리고 파서낙스도 제거해달라 그랬죠? 음. 잘 가세요.
Sarot Fur Kanaran.
죽었습니다, 저걸로. <laughs> 안 죽은 거 같죠? 죽은 거예요. 대사 안 치죠? 자, 이렇게 해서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 드래고니안의 삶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어, 길었고요.
Vakin los Octav.
어째 삼신기 노가다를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할 일 없을 것 같네요. 어, 역시 밸런스 맞춰서 해야겠어. 삼신기가 없는 게 최고의 밸런스야. 조만간에 밸런스 모드를 깔아서. 왜 다 꺼지니? 너 뼈도 이것도 먹어지냐? 어썸하네. 너도 죽어! 오다빙! 다빙다빙 녀석. 안 죽었냐 아직도? 죽은 거예요 얘는. 언놈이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이렇게 해서 무적이라니 치사하다. 난 탈출한다. 이렇게 해서 드래곤볼, 아 드래곤볼이란다. 스카이림, <laughs> 드래곤볼, 드래곤이니까 드래곤볼 맞지 뭐. 스카이림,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 스카이림 제노버스 투, 스카이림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고요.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카짓하라 그랬으니 카짓 하겠습니다. 카짓을 같이 즐겨보죠. 카짓이라고 해도 뭐 맨손으로 때리는 거 센 거 말고는 뭐 야간, 야간, 야간 시야? 그거밖에 없죠. 어찌됐건 암살자를 해보겠습니다. 암살자를 제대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암살자, 단검 암살자를 해볼게요. 오디네이터 퍽으로 해서. 그 밖에도 뭐 이제 카짓에 관련된 모드가 있으면은 깔아보고 카짓으로 결혼도 하고 뭐 다 하겠습니다. 얘는 뭐 백룡이는 결혼하지 않는 걸로. 카짓 신부 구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오답이 아직도 쫓아오니? 미개한 녀석. 자, 뭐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뿅!